안녕하세요. 가나안은 김태욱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매물입니다. 강화군 송해면 양오리에 소재한 매물입니다. 강화읍 및 강화대교까지 십오 분 이내의 거리에 있는 매물입니다. 이전 매물과 같이 저수지 조망의 매물로 읍내와도 멀지 않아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매물입니다. 매물 위치에서의 조망을 보여드리면서 매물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농림지역이며 지목은 전입니다. 토지 면적 천사백오십일 제곱미터 약 사백삼십구 평입니다. 매매가 평당 칠십오만 원으로 총 삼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저수지와 주변 환경을 보여드리면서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연락과 관심 부탁드립니다.